예수님은 제자를 택하시고 부르셨죠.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는 나를 따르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리스도인은 사람 낚는 어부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을 주저합니다. 왜 그럴까요? 복음을 전합시다. 목사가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야기할 때 성도님들의 그 마음에는 목사님, 제가 어떻게 복음을 전합니까? 저는 성경도 잘 모르고 또 말도 잘 못하는데 어떻게 복음을 전합니까? 특히나 저는 기도할 줄도 몰라요. 그런데 어떻게 복음을 전합니까? 혹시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복음을 전합시다 이렇게 할 때 목사님, 저는 못합니다. 저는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해요. 성경도 모르고 말도 못하고 기도도 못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복음을 전합니까? 혹시 저의 이 말에 동의가 되십니까? 그렇게 다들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이 자리에 많이 계시죠. 안 그런 척 해도 그런 줄 알아요, 저는. 그 마음 한켠에 목사님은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내가 어떻게 가서 복음을 전하나? 성경도 모르고 말도 못하고 기도도 못하는데 내가 어떻게 복음을 전하나? 여러분, 많이 아니까 전합니까? 잘 말을 잘하면 여러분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습니까? 기도를 유창하게 해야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복음을 전하는 복음 현장은 많이 안다고, 말을 잘한다고, 또 기도를 유창하게 한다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닌 것을 여러분 복음 현장에 가보면 다 압니다. 말 잘한다고요? 성경 많이 안다고요? 기도 많이 했다고요? 기도를 유창하게 한다고요? 그거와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저마다 이야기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부부로 만날 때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까? 아, 내가 그때는 그랬는데. 다 이야기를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 남성들은 군대 갔다 오면 군대 내 시절에는 이랬는데 그때는 나는 4,000원 받고 월급이 4,000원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분은 나는 16,000원이 월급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60대는요 4,000원 받았어요. 이 자리에 계신 40대는 16,000원 받았습니다. 월급 그렇게 받았어요. 우리 여성들은 어떻습니까? 애 낳았냐고, 애 한 번 낳았냐고. 뭡니까? 저마다 자기의 이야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할 때 어때요? 신나게 이야기합니다. 재미있게 이야기합니다. 실감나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내 이야기니까 그래요. 나의 이야기니까 신나고 재밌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에릭 바이어마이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2001년 5월 25일 에베레스트 산 그 정상에 오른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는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입니다. 그가 13살 되던 때에 퇴행성 안구질환으로 인하여서 시력을 잃고 말았어요. 그렇지만 그 마음 안에 있는 열정은 그의 시각장애의 이러한 것으로 인해서 그 마음의 불을 끄지는 못했습니다. 90% 이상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많은 사람들은 다 실패했어요. 그가 정상에 오르기까지 1953년 이후부터 에베레스트 산에 오른 사람은 165명이었습니다. 그런 그는 바로 에베레스트 산의 그 정상에 우뚝 섰습니다. 앞선 사람의 이 종소리, 그 종소리를 듣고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를 알았습니다. 그리고 동료들이 소리칩니다. 앞에는 낭떠러지가 있다. 1m 앞에는 낭떠러지가 있다. 그 소리를 잘 들었습니다. 종소리를 잘 듣고 갔고요. 동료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듣고 갔습니다. 그리고 얼음산을 이렇게 망치로 깰 때, 핀을 박고 망치로 깰 때 그곳이 안전한 것인지 그 망치의 그 소리, 그 얼음에서 나오는 그 소리를 듣고 그는 안전한 길로 오른 것입니다. 마침내 그는 에베레스트 산 정상에 오른 것입니다. 그가 에베레스트 산 정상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그 소리를 잘 들은 거예요.
오늘 우리 인생에도 기나긴 여정을 가는 인생길입니다. 그 중에 오늘 우리 인생의 여정은 어떤 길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가는 여정이에요. 하나님께로, 하나님 나라로, 천국으로 가는 인생 여정길에 우리가 다 올라 있어요. 그 천국길 가는 그 길에 여러분 잘 들어야 합니다. 잘 들어야 천국 그 여정길에 에베레스트산 정상에 오른 에릭 바이어마이어처럼 우리도 그 천국 그 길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이는 사망과 죽음의 길을 갑니다. 어떤 이는 영생과 참 구원에 이르는 길을 갑니다. 그 여정 가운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어렵고 복잡해서 어떻게 내가 복음을 전합니까? 어떻게 이 하나님 나라 구원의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그 구원의 메시지는 매우 간단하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복음, 이 복음은 매우 간단한 복음이에요. 누구든 듣고 구원 얻도록 하나님께서 구원의 메시지를 아주 간단 명료하게 말씀합니다. 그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통해서 복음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무슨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저를 사랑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저를 사랑해 주셨어요. 그런 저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언어가 아니에요. 그냥 말이 아닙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 사랑을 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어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말로써 그냥 하나님 당신 사랑하셔요, 이게 아니라 내가 경험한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의 메시지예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한 목사님이 새로운 교회에 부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때 설교 제목은 거듭나야 합니다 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설교를 전하시고 이제 성도님들에게 요청합니다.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결심합니까? 그리고 이제부터 거듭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러한 분들은 손을 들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 성도들은 아무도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배가 끝났습니다. 다음 주일입니다. 목사님은 동일한 본문으로 동일한 설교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거듭나기를 원하십니다. 믿기로 결심하십니까? 그러자 성도님들은 아무런 반응을 일으키지 않았어요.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세 번째 주도 똑같은 본문의 말씀으로 설교를 했어요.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장로님들이 모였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전해다가는 큰일 나겠다. 그래서 목사님을 모시고 당회를 했습니다. 장로님들이 목사님에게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설교가 그것 한 가지밖에 없습니까? 목사님이 이야기합니다. 아니요. 저에게는 여러 많은 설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 한 가지 설교를 매주마다 같은 설교를 하십니까? 그러자 그 목사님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결단하지 않는 그러한 설교는 아무런 의미 없는 설교입니다. 저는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할 때까지 이 설교를 반복하여야 할 것입니다. 사실 목사의 설교는 그 주제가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모든 설교의 주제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거예요.
새벽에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집니다. 수요 예배도 금요 기도회도 주일 예배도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집니다. 그리고 가정에 심방을 하고 또 기업 경영하는 처에 가서 예배를 드려도 그 설교의 주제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합니까? 어떤 메시지를 전해야 합니까? 하나님은 저를 사랑해 주셨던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이것이 복음의 내용이요. 이것이 우리가 전해야 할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복음은 복잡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저는 대학 시절에 동아리를 창단을 했어요. 그 동아리의 창단 이름이 기뻐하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대학을 전라남도 광주에서 대학을 보냈습니다. 충장로 혹시 아십니까? 5.18 이야기가 나오면 충장로가 이야기가 나오게 되죠. 그 충장로에는 한 충장로 가운데에 우체국이 있습니다. 충장로 우체국입니다. 우체국이 있고요. 그 앞에 계단이 있고 그곳은 차가 다닐 수 없는 사람만 다니도록 한 차도 다닐 수 있을 만큼 넓은 길입니다. 그곳이 네 갈래 길이에요. 그 코너에 바로 우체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충장로 5가예요. 오른쪽으로 가면 또 다른 길이 있고요. 정면으로 가면 도청이 나옵니다. 그리고 뒤편으로 가면 죄송합니다. 사창가가 있어요. 제가 대학 시절 거기 사창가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 동아리 멤버 한 30명 정도 되는 이 신학생들이 이 플랜카드를 앞에다가 쭉 펼칩니다. 그리고 뒤에는 기타를 메고 또 멤버들이 구성되어 있고요. 앞에는 플랜카드입니다. 이 플랜카드의 캐치프레이즈는 하나님은 광주를 사랑하십니다. 이 플랜카드를 쭉 펼쳐서 피고 신학생 한 30명이 그곳에서 찬양을 했습니다.
기뻐하며 찬양하리 열방과, 이 찬양을 부르면서 막 찬양을 하면서 손을 들고 하나님, 이 광주의 아픔을 치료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고쳐 주옵소서. 그러면서 신학생들이 그 거리 한복판에서 찬양을 했습니다. 동기인 여러 그때 당시 전도사님들이죠. 함께 우리가 이 전도하는 동아리를 한번 하자. 그리고 이 광주를 품자. 그러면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쪽복음을 전하고 메시지를 전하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다른 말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꼭 예수 믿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가 전해야 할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저를 사랑해 주셨듯 당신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복음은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복잡한 것이 아니라 단순한 복음이에요. 그것을 단순히 우리의 언어에 실어서 메시지를 전하지만 그 언어는 단순히 말이 아니라 나의 이야기, 나의 경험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셨듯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처럼 사랑하사. 메시지가 뭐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겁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유일하신 아들, 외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셨어요. 속죄의 제물이 되어서 친히 하나님과 우리의 이 관계를 원수에서 화목의 관계로 바꿔놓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독생자를 주셨다는 겁니다. 사랑의 메시지요. 두 번째는 만족의 메시지입니다. 세 번째는 무슨 메시지일까요? 구원의 메시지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구원을 주신다는 거예요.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예수 믿으면 멸망치 않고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의 형벌에서 구원받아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사망 가운데 있었지만 그 죄의 형벌을 사면해 주셨어요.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닙니다.
죄에 끌려가거나 죄로 말미암아 우리를 옭아맬 수 없는 그런 인생으로 바꾸어 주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구원을 주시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복음의 메시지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자는 구원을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영생의 복이에요. 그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의 복음이에요. 우리에게 천국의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에게는 형벌이 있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천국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인생의 궁극적인 복, 영생의 복을 주신 것이죠. 한 번 죽는 모든 인생은 한 번은 다 죽게 돼 있죠. 그러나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믿는 자에게는 참 상급이 있는 죽음이 천국에 참 은혜가 있는 죽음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에게는 영원한 심판, 불못이 있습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여러분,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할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는 구원의 이야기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에게는 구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이야기를 오늘 우리들이 전해야 합니다. 마음을 가지고 참 그 영혼들을 품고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믿는 자에게는 바로 영생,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복음의 메시지는 힘들고 어렵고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구나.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게 주셨구나. 그리고 그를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구나. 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생의 축복이 있는 것이구나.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는요, 성경을 많이 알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말을 잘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 기도를 유창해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이야기요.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해 주셨는가. 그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를 저와 여러분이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해야 할 이 메시지는 힘들고 어렵고 복잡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 성도님들이 복음을 정말 생생한 나의 이야기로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